그래서 이렇게 하면 V-Ray를 이용해서 라이팅을 하는, 그 라이팅 뭐 넣는 방법 정도죠. 와, render의 아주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V-Ray의 좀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GI라는 거를 설명을 할 건데, Global Illumination이라는 어떤 용어로 GI라고 많이 쓸 거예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을 건데, 이게 뭐냐면 이미지로 보여주자면 일단 개념부터 설명을 할게요. 예를 들어 지금 이 씬을 보면 어때? 어떠냐? 빨강색 공에 흰색 계열의 배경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흰색 배경에 빨간 공을 올려놓은 거야. 그렇지? 근데 우리 이런 경우에 어떻니? 여기 render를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니? 보통 이런 실제 공간에 있을 땐 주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건 그냥 render 한 거거든. 아마 이 흰색에 이 빨강 색깔이 묻어날 거예요. 그치? 우리가 만약에 빨강색 페인트 칠된 공간에 들어가면 어때? 우리 몸에 이렇게 빨강색 묻잖아. 그렇지? 근데 기본적인 3D 상태에서 그게 재현이 안 됩니다. 그러면 그런 거를 어떻게 재현해야 되냐면 일일이 라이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만약에 이 흰색 배경에 이 공에 빨강이 묻고 싶어. 그러면 기본 key light 이런 거 말고 여기다가 빨간색 라이트를 교묘하게 넣어갖고 그런 걸 일일이 표현을 해줘야 됐는데, 그거를 GI라는 기능으로 그런 뭐라 그럴까? 광자라 그러나? 이게 광자라는 어떤 유튜버 있던데, 하여튼 그 광자 값을 표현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봅시다. 일단 얘로 예시를 들면, 얘를 다시 들게. 얘는 GI가 꺼져 있는 상태야. GI 꺼져 있는 상태고, 띠용. 얘는 GI를 켰습니다. GI가 적용된 거야. 그러면 뭐예요? 일단 흰색 배경이 흰색 빛을 내기 때문에, 그렇지? 좀 더 밝아졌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빨강색 공에서 나오는 광자 때문에, 이 광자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다. 어쨌든 이 밑에 흰색에 빨간색이 묻었어요. 잘 안 보이니? 묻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빛이 튕기는 거를, 빛의 반사를 표현을 해준 거예요. 우리가 흔히 아는 reflection의 개념이 아니라 빨강색이 빨강색으로 보이는 이유는 빨간색 빛을 내기 때문이잖아. 얘가 그렇지? 걔가 묻죠. 주변에 묻지. 그거에 대한 거를 GI라는 기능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들이 있는데, PNG를 열었더니 이게 열렸어. 이걸 볼까? 이거 나 흰 공간, 흰 공에 여긴 초록이 여긴 빨강이 했더니 빨강색 묻고 초록이 묻고, 그렇죠? 이게 바로 어떤 이 빛이 단순히 라이트 밝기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색깔의 빛이 튕기는 거를 GI라고 합니다. 다른 예시들도 볼까? 이렇게밖에 안 열려. 예, 요래 요래 하는 거지. 그리고 이건 이제 HDRI라고 하는 어떤 이미지를 기반으로 라이트를 준 거예요. 그러면 이 배경에 어떤 사진이 여기 이렇게 묻어난 겁니다. 단순히 반사뿐만이 아니라 색깔까지 묻어난 거를 아시면 돼요. 그치? 이렇게 하는 거야. 예, 그렇죠? 그래서 다시 설명하면은 GI는 단순히 그냥 되게 뭐라고 해야 되냐, 1대1이었어요. 1대1. 이거 하면 이거 나왔다. 그러니까 여기 밝았으니까 여기 빛 줬으니까 여기만 밝다. 그런 게 아니라 이 빛이 비치고 이 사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컬러가 튕겨서 그 주변에 묻는 걸 GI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일단 시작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사용하지 마세요. 알았지? 저는 지금 그리고 뭐랄까 지금 이 동영상을 누가 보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청강대 애니메이션 스쿨 학생들의 기준으로 얘기하면 처음에 할 때 얘를 사용하지 마세요. 왜냐면 첫 라이팅 강의 때 내가 뭐라고 했니? 라이팅은 어떤 기술적인 게 아니야. 좋은 기술을 썼다고 제대로 된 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어떤 빛을 만들어내는, 어떤 빛을 만들어낸다기보다 어떤 빛을 어떻게 쏠지에 대한 스토리가 있고 회화적인 구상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조명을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하는데, GI를 하다 보면은 이게 특징이 뭐냐면, 얘가 BI 없는 거 있는 거 특징이 뭐니? 라고 물어봐도 내 앞에 아무도 없긴 한데, 특징이 뭐냐면 그럴싸해 보여. 맞지? 되게 뭔가 진짜 같아지고, 그렇죠? 그게 바로 이 광량까지 표현이 된 거니까, 이 광자까지. 그러다 보니까 그냥 GI만 때려 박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그냥 뭐만 하면 라이트 대충 박고 제 때려 박아도 그냥 그럴싸하거든. 근데 그때부터 시작된 문제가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의 끝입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한계인 거야. 그렇게 습관을 들이는 순간 GI에 의존하고 그냥 본인이 컬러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할 때는 본인들이 조명을 일일이 넣어서 여기 컬러 얼마 밝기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연습을 하기를 바래요. 알았지? 그래서 이렇게 라이팅 두 번째 시간까지 끝났는데, 지금 처음으로 녹화를 해보는 거라서 내가 막 빼먹은 것도 있을 수가 있어. 빼먹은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지금 너무 엄청 배가 고파. 그래서 막 옆에 쉬는, 내가 일시정지하고 중간중간 과자를 먹었거든? 근데 모르겠지만. 근데 그래서 내가 가끔 뭔가 동떨어진 소리 할 때는 일시정지하고 과자 먹은 다음에 내가 무슨 말하고 있었는지 까먹었을 때야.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이해를 해주고. 그래서 내가 하여튼 처음 하는 거고 배가 고파서 빼먹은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좀 뭔가. 그래서 궁금한 거는 댓글로 달아도 되고, 아니면 정규 수업 때 그런 걸 들었었는데 혹시 무엇입니까 하고 라이팅 교수님을 물어보면 되고, 혹은 나이가 지나갈 때 나를 붙잡고 물어보면 되겠지. 이게 특강이었으면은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나한테 질문을 해서 물어보면 됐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 아프리카 방송도 아니고 나 진짜 그냥 모니터 앞에 나만 있어서 좀 기분이 묘하다. 어쨌든 라이팅 두 번째 기본이죠. 기본 되게 쉬운 거 했죠. 기본은 끝내고 다음에는 render element를 개념을 알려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